네, 오는 이천이십팔 년 어, 대한민국이 주요 이십 개국 지이십 의장국을 수임하게 되었다는 낭보가 있었습니다. 이번 지이십 정상회의에서 공식 채택된 이 정상선언문 말미에 이 내용이 포함되어 있었다고 하는데요. 어, 지이십 출범 이십 주년을 맞이하는 시점에 의장국으로서 글로벌 리더십을 선보이게 된 것은 매우 뜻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더욱이 이재명 대통령께서 임기 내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그리고 에이펙 정상회의, 어, 지이십 정상회의의 의장직을 맡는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하게 된 것은 크게 축하받아 마땅한 일입니다. 아, 대한민국의 기본사회와 포용성장의 가치를 국제사회에 발신하는 주역이 될 수 있도록 이재명 대통령의 정상 외교를 우리 모두 뒷받침해야 되겠습니다. 아, 지금은 이재명의 시간입니다. 아, 대통령께 힘을 실어줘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이천이십팔 년 지이십 의장국 수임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이 온라인 커뮤니티에 재밌는 댓글들이 좀 달렸는데요. 이천이십팔 년에 의장 역할을 할 대통령이 누구인지 헤아렸고 또 이재명 대통령이어서 마음을 놓았다라는 내용이 많았습니다. 아, 대통령께서 국민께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서 흐뭇했습니다. 아, 최근 이재명 대통령 국정 지지율이 육십 퍼센트대를 회복했다는 여론조사 결과가 있었습니다. 시기에 따라서 등락이 있긴 했지만 지지율이 견고하게 유지되고 있는 만큼 국정 운영과 민심이 안정을 되찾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이 시점에 국민의힘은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이 고장난, 부서진 스피커처럼 레드카드를 외치고 있습니다. 어제 국민의힘 장동혁 대표가 국민 자유를 억압하는 나라는 그 존재 이유가 없다라는 말로 국민 주권정부를 비난했다고 하는데요. 어, 글쎄요, 그 워딩 자체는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말과 몸이 따로 노니 이거 어떻게 합니까? 그걸 하는 정당이 계엄 해제를 방해하고 내란에 가담을 합니까? 어, 장동혁 내란 쿠데타를 선포하는 듯한 이 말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엄중 경고합니다. 어, 아무리 시끄럽게 대통령 탓, 민주당 탓을 해봐야 국민의힘의 치명적 허물이 가려지겠습니까? 어, 민주당더러 일 년 내내 계엄팔이한다라고 비난하지만 윤 어게인 세력마저 포용할 수 있다라고 공공연하게 밝히는 이 국민의힘이야말로 계엄과 내란의 망령에 아직도 사로잡혀서 헛꿈이나 꾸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장동혁 대표가 지난 주말 전국 순회를 다니면서 지방선거를 운운하지 않았겠습니까? 내란 세력에 벌써 사전선거운동이라니 정말 염치가 없어도 너무 없습니다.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계엄 내란에 대해서 사과해야 한다라는 주장이 나오고 또 국민 사이에서는 내란 청산이 더 늦어져서 안 된다라는 목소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내란 전담 재판부에 대한 논의가 심도 있고 조속하게 이루어질 것으로 저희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고장난 스피커는 고치기라도 하겠지만 망가진 스피커는 폐기 처분이 답이겠죠. 이상입니다.